무작정 걷기만 한다면 어쩌면 쉽게 지쳐 포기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낯선 길에서 만난 즐겁고 새로운 도전, 앞으로의 일정이 더욱 기대된다. 하루 종일 날씨가 말썽이더니 끝내 땀으로 흠뻑 젖은 몸을 적셔준다. 조금 찜찜하긴 해도 시원한 기운에 조금 더 힘을 내보는 대원들. 행군 열두 시간 만에 드디어 오늘의 숙영지에 도착했다. 허기진 대원들을 밥차가 반가이 마중한다. 겨우 하루인데 벌써 볼멘 소리가 터져나온다.
처음에는 아, 좀만 하면 되겠지 싶었는데 <laughs> 가면 갈수록 끝이 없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도 막 서로 서로 도와주고 하니까 할만했어요.
개복싱 해야겠다.
꽤나 허기졌던 모양이다. 오늘 쏟아낸 에너지만큼 대부분의 대원들 식판엔 밥이 한가득인데
많이 먹어야지.
수피안의 식판은 유독 단출하다. 한국 음식이 입맛에 안 맞는 걸까?
원래 다른 건 안 먹어요. 다른 반찬은.
이슬람교를 믿다 보니까 좀 먹는 게 제한돼가지고 먹을 수 있는 게 한정돼 있어요.
닭은 상관없지.
그 돼지고기 좀 돼지 쪽으로 들어가는 게 못 먹어가지고.
어,
이번 대장정엔 수피안을 포함해 열한 명의 외국인이 참가했다. 못 먹는 음식을 포함해 그들의 특성에 맞게 식단을 준비했지만 식성까지 맞출 수는 없는 노릇이다. 입에 맞는 음식은 적지만 배가 고프니 그야말로 시장이 반찬이다. 꿀맛 같은 저녁 식사가 끝나고 누군가가 다급하게 업혀온다. 응급 환자다. 상태가 좋지 않아 보이는데.
학생님 또 봐봐. 학생님 또 나 봐봐요. 이름 뭐예요? 이름 뭐예요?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어지럽다고 하시면서.
눈 또 봐봐, 눈 또 봐봐. 지금 어디가 불편해? 속이 미스거려요? 토해요?
겨우 정신을 차려보지만 대답하기조차 힘겨워 보이는 지혜.
저녁 먹었어요? 저녁밥 먹었어요? 토한 적은 없고? 속은 괜찮아요?
아니요.
호흡하는데 힘들어요?
네.
간단한 검사로 지혜 상태를 체크해보는 의료진.
물티슈 손 가져와요. 막아야지.
자기 체중에 누구 자기 체격에 맞지 않게 자기네들이 워킹을 하다가 보면 자기 몸이 불가능해서 못 따라갔을 경우 자기 몸에서 각 장기들이 불편하게 일어나가지고 이런 상황이 일어나요.
단단히 준비했건만 의욕만 앞섰을 뿐 몸은 아직 준비가 덜 됐던 모양이다. 그렇게 정신없던 이틀째 밤이 깊어간다. 다음 날 아침. 어제 쓰러졌던 지혜가 대열 가장 앞에 섰다. 아직 몸이 낫지 않아서다. 조금 더 쉬면 나을 텐데 그녀는 꿋꿋이 다시 길 위에 섰다.
뭐 스펙업이나 이런 여러 가지 저에게 스펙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보다가 약간 좀 다른 지역에 회피하고 싶어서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를 너무 많이 배워서 가면은 좀 흐트러졌던 안 좋았던 습관들이 좀 바로 잡아서 가 올라가게 될 것 같아서 좀 올라가면 부지런하게 다시 취업 준비하면서 이거보다 힘든 건 없었다 하는 생각으로 더 열심히 준비하지 않을까.
고통은 곧 우리가 다듬어져가는 과정이고 우리를 더욱 의연하게 만들어준다. 잔잔한 호수는 작은 돌멩이 하나에도 큰 파장을 일으키는 법. 백사십사 명의 청년 대원들은 길 위에서 또 하나의 인생을 배운다. 휴식 시간. 운영본부에서 급히 사조 대원들을 불러 모았다.
마지막으로 이제 마르셀라랑 같이 얘기하고 마지막 이제 유네스코 학교까지 다 데려다 줬거든. 이제 데려다 주고 나서 이제 좀 얘기도 많이 나눴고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첫 행군이 있었던 날 대장정을 포기하겠다던 마르셀라. 스태프들의 끈질긴 설득으로 이틀을 버텼지만 결국 그녀는 중도 포기를 선택했다.
하는 얘기도 이제 자기가 원하는 방향이랑 뭐 약간은 좀 달랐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더라도 뭐, 뭐 그게 정말 문화적인 차이고 그런 거 때문이지 뭐 개개인의 뭐 성격 결함이라든가 그런 건 전혀 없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뭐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앞으로 이제 남은 일정만 잘 소화하는 거 그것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대장정 사 일 만에 첫 낙오자가 생겼다. 그리고 사조는 아홉 명이 됐다.
좀 뭐 <laughs> 아쉽긴 하지만 남은 거 뭐 근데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라고 하니까 나머지 분 나머지 대원들이랑 잘 끝까지 하는 걸 생각해야죠. 예, 일단 뭐 남은 사람들끼리 화이팅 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아까 저희 원래 네 명이었었다가 세 명이니까 이제 옆에 자릿수도 잘 안 먹고 이래서 조금 불편한 것도 있고 보고 싶기도 해요. 마르셀라 못 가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완주의 기쁨을 함께 나누지 못해 아쉽지만 백사십삼 명의 대원들은 또 한 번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 더 힘차게 발걸음을 내딛는다. 대장정 사 일차 신화마을을 출발한 대원들은 장생포 고래특구를 거쳐 최종 목적지인 울산교육수련원에 도착하는 십칠 점 팔 킬로미터를 이동하게 된다. 남구 야음동 신화마을.
안녕하세요.
최근 벽화로 유명세를 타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울산의 명소지만 사실 신화마을은 공업단지가 조성되면서 그 일대 철거 이주민들이 정착한 집단 이주민 마을이다. 골목골목을 지날 때마다 마치 한가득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으려는 할머니의 품속으로 들어가는 기분이다. 매일 평균 이십 킬로미터를 걸어야 하는 강행군. 하루에도 수십 번 찾아오는 위기 속에 대원들은 모두 자신과의 힘겨운 싸움을 벌이며 파이팅을 하고 있다. 지혜가 대열에서 이탈해 주저앉았다.
저려 저려.
다리에 무리가 온 모양이다. 사실 이번 대장정이 지혜에게는 애초부터 무리였을지도 모른다. 몸무게 미달의 탈락 위기에서 살을 찌워 도전을 이뤄낸 지혜. 절실했던 만큼 쉽사리 포기할 수도 없다.
가고 계세요. 응? 창피하니까. 그리고 차 안 타기로 열, 결심했어요.
누군가 나를 봐주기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를 위해 지혜는 다시 힘을 내어 일어선다.
아니, 내가 되게 체력 되게 강하다 생각했는데 이거 하니까 내가 아닌 것 같아. 너무 세상을 만만하게 본 것 같아. 걷는 거는 저 그래도 좀 자신 있었어가지고 좀 쉽게 봤거든요. 근데 이제 텐트 자고 막 못 씻고 그다음 뛰고 막 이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약속한 거는 완주하는 거랑 원래 앰뷸런스 타는 게 아니었어요, 목표가. 또 방학 때 삼 학년이니까 열심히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좀 마음 더 자, 다잡고 이제 저 가면 직장 체험 하는데 저 제가, 제가 계획한 것도 다 여기서 좀 뭔가 그래도 남 부끄럽지 않게 걸어야지만이 제가 뭔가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 막 이래가지고.
물론 지혜 곁에는 항상 동료들이 있었다. 대열에선 조금 뒤처졌지만 함께 발맞추어 가는 길. 쉬운 길도 없지만 견디지 못할 길도 없다는 걸 배워가는 중이다. 장생포 초입으로 들어선다.
말로만 듣던 고래도시 울산의 진짜 모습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코스.
아니 아니 hold hold.
한때 고래잡이 전진기지로 전국에 명성을 날리던 장생포. 지금은 우리나라 최초의 돌고래 수족관까지 다양한 인프라를 갖춘 고래문화 특구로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다. 손에 잡힐 듯한 돌고래의 모습에 지금은 잠시 동심으로 돌아가는 시간. 조금만 배를 타고 나가면 바다 고래를 볼 수 있다는데 대원들 부푼 기대를 안고 고래바다 여행선에 올랐다.
Loosened from my pride,
시원한 바람을 가르며 고래 찾아 떠나는 길.
he kept me so tight.
과연 고래를 볼 수 있을까?
I threw my aces down just to face the here and the now.
탁 트인 바다 풍경에 촌스러운 부위도 그림이 된다.
So here I go again. One, two,
힘들어서 놓아버리고 싶던 순간에 찾아오는 휴식은 정말 짜릿하다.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벗어나서 되게 바다도 보고 산도 보고 들도 보고 비도 맞고 군대 생각을 날 뻔하지만 그래도 재밌어요. 같이 하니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생각만 하다가 단체도 경험해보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울산에 원래 바다 많잖아요. 근데 이제 바다 이렇게 멀리까지 나와본 적 없는데 그러니까 울산에도 이렇게 좋은 바다가 있는 걸 보고 감탄, 감동했어요.
바다의 낭만은 여기까지. 잔잔하던 바다가 거센 풍랑을 만났다. 심하게 요동치는 고래바다 여행선.
우리가 정상적인 코스를 못 겁니다.
대책회의가 소집됐다.
지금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아진 거죠, 지금?
예, 바다 날씨 별로 안 좋아요. 나가면 지금 바깥쪽으로 나가면 나갈수록 파도는 더 세집니다.
네네.
그리고 우리가 운항 중에는 오늘 가장 셉니다.
오늘이 제일 센 거예요.
예, 그래서는 뭐 고래 고래들도 약해가지고 요 배도 요 가까이 그 소음이 있잖아요.
네.
그럼 이것들이 안쪽으로 안 들어옵니다.
파도가 점점 더 거세져 간다. 갑판 위는 아수라장.
네, 천천히 실내 들어가세요. 파도가 세고 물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해서 좀 도착지까지 갈 때까지 좀 저희 최대한 조심해서 앉아있으면 앉아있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원들은 결국 안전을 위해 선실로 대피했다. 평온을 되찾은 대원들, 영락없는 피난민 모습이다. 그래도 젊음은 좋다. 생생한 기운으로 푸른 바다와 넘실대는 파도, 시원한 바람을 만끽하는 젊은이들.
비록 고래는 못 봤지만 다시 오지 않을 이 시간을 마음껏 즐기고 있다. 아쉽지만 고래는 다음을 기약하고 푸른 바다에 몸을 맡겨본다. 대장정 오 일차 아침이 밝았다. 대장정 중반을 넘어서면서 걸어온 시간만큼 부상자 수도 부쩍 늘었다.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오 일차고 하다 보니까 피로도 누적됐고 그 사이에서 이제 발목을 살짝 삐었는데도 되게 많이 걷다 보니까 좀 빨리 나아야 되는데 쉬고 있어야 되는데 걷다 보니까 더 심해질 수밖에 없죠.
대장정은 자신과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함께 걸어가는 길. 대원들의 안전을 위해 오늘부터